그래서 특종김기자가간다. 아, 오늘은 아주 멋진 얘기를 할 겁니다. 대한민국의 그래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하면은 이수만 회장 아닙니까? 이수만 회장이 아주 그 멋있는 그 영화 프리티 우먼에서 그 줄리아 로버츠에게 무한 사랑을 베풀었던 아, 그 리차드 기어, 리차드 기어 같은 리차드 수만 회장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수만 회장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잘 이끌어서 그래도 성공한 기업인으로서 잘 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잘 이끌어가고 있는데, 아, 최근에 뭐 온라인에 이슈가 된 거는, 야, 진짜 운명적인 만남과 운명적인 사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. 아, 상대는 이수만 회장의 그런 그 베네핏, 아주 그 무한 애정을 쏟고 이렇게 집을, 아파트, 아주 어마어마한 거의 뭐 한 사오십억대 그 고급 아파트를 그 증여해줬다고 하는데 무상 공급이겠죠. 그런데 야, 거기에는 프리티 우먼 조주희 기자가 있습니다. 조주희 기자. 조주희 기자는 누구냐? 조지 워싱턴 대학교 외교 정치학과를 석사 졸업하시고, 그 다음에 뭐 내외신 기자를, 아, 외신 기자를 많이 했는데 지금 에이비씨 티비의 한국 지국장으로 있습니다. 지국장으로 있으면서 이제 뭐 한류 관련 케이팝이나 뭐 또 대북 관련 여러 거를 이제 뭐 영어권이니까 영어로 막 보도를 하고 그런 거는 뭐 저하고 비슷합니다. 저도 지-, 뉴욕 지국장 할 때 막 카메라 들고 막 하고 그럴 때 그런 모습이 생각나는데, 조주희 그 기자는 참 외신 기자로서 참 멋, 멋지신 분입니다. 책도 내시고 뭐, 어? 욕망 책도 내시고, 그다음에 외신 기자로서 그 한국에서 오래 활동을 잘 했는데 어떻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수만 씨하고는 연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수만 씨를 옆에서 많이 케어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케어해주고, 아무래도 젊은 이수만 회장은 이제 나이가 칠십이지만 그래도 그 젊은 그 조주희 씨가 옆에서 어드바이스 해주고 서포트 해주고 이런 게 크게 장려했던 것 같습니다. 안타깝지만 수-, 수만이 형 와이프는 이천십사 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. 벌써 칠 년 뭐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그동안 칠 년 동안 그 외로운 마음을 와인이라도 같이 한잔할 수 있는 그 조주희 기자가 얼마나 매력적이었겠습니까? 저도 뉴욕에서 혼자 있을 때 저보다 한 띠동갑 같은 그 여자 기자들하고 같이 이런 그 교류, relationship을 많이 가져봤는데 상당히 그게 생활의 활력소가 되고 아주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 꼭 뭐 연애를 하고 교제하고 이런 걸 떠나서 같이 어깨를 부닥치고 일하고 막 대화하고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그, 그 치유용은 대단합니다. 제가 나이를 먹은 거를 못 알아볼 정도로 그렇게 젊게 행동하게 되는데 이수만, 수만 형도 이제 그런 걸 느꼈을 겁니다. 조주희 기자가 옆에서 이렇게 해주니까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냥 재산의 이 점 몇 프로를 뚝 떼어서 그냥 아파트를 하나 증여했다는 거는 아, 저 한국 사회에 이렇게 풋풋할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뭐 어느 회장들은 많이 그렇게 해왔겠지만 그래도 떳떳하게 이렇게 멋있는 그런 그, 어, 뭔가 뭐 사연이 담긴 그런 그 아주 러브 스토리 같기도 하고, 그 증여하게 된 동기는 뭐 우리가 추측하거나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이수만 회장의 본연의 마음이기 때문에. 아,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 에이치오티 바로 나오기 전에 저에게 엠비씨에서 딱 마주쳤는데 이수만 회장이 김 사장, 그래서 저, 저를 잠깐 봤습니다. 그랬더니 김 사장, 내가 이번에 이제 회사를 좀 키워서 크게 하는데 김 사장이 내 회사에 대표로 좀 올 수 없나? 이 제의를 딱 하더군요. 그게 천구백구십오 년도 같았습니다. 그때 저는 드라마 서울의 달에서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찍고 터닝하는 김영배라는 걸출한 스타가 있었고, 또 자오지 장지지 조용기, 조용기가 또 제 소속사로 있어가지고 저는 워낙 바빴습니다. 돈을 벌기가 바빴는데 이수만 회장이 이렇게 저한테 제의를 한 거는 이수만 회장하고 오랫동안 그런 relationship도 있었지만 내가 또 이수만 회장님 어려울 때 내가 좀 도와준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때 옛날에 그 탤런트 주연 씨 할 때 주연 씨와 그 탤런트 김성환 씨로 내가 그 도와준 적이 있는데 그런 거 잊지 못해가지고 저에게 사장으로 오라는 제의를 받았는데 제가 그 당시 아 이거 뭐 용꼬리를 해야 되나 그냥 뱀대가리 하고 말지 그런 그 생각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내가 그 회사로 들어가면 그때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뭐 크게 호황되고 화랑이 뭐 붙은 건 아니니까 과연 글로 가야 되나 고민을 좀 했습니다. 고민을 하다가 아 그냥 내 자력갱생하고 가지 하면서 제가 그만두게 된 게 오늘의 저도 레전드 엔터테인먼트를 이렇게 오래 하고 있습니다. 예. 하여튼 이수만 회장의 그 통큰 증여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. 저도 내가 조금이라도 저하고 인연이 있거나 저에게 잘해준 여인들한테 그런 거 얼마든지 해주고 싶습니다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아, 그 리차드 기의 프리덤 우먼. 예?
그리고 그 조주희 기자도 받을 만하니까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옆에서 이수만 씨의 의무량으로 많은 거를 케어하고 어드바이저하고 또 조언하고 또 충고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수만 회사도 커졌고, 아, 그래서 아주 상당히 연예계에 아주 미담입니다. 미담. 이런 게 계속 나오면 이제 양현석 씨도 할 거고 박진영 씨도 할 거고 또 여러 사람들이 하는데 저도 꼭 할 겁니다. 저도. 미국의 뉴욕의 에스엠엔터테인먼트, 제이와이피, 그 다음에 와이지 세 상계업체가 돈도 수백억씩 갖고 가서 다 했는데 저는 뭐 빈몸으로 들어가서 그래도 거기서 티비케이, 티비케이 또 뉴욕 지국장을 했습니다. 아, 저도 뭐 성공한 케이스니까 다 망해서 나왔는데, 자, 결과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저도 앞으로 잘 돼가지고 내가 신세를 졌던 사람에게 좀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가만 생각하니까 제가 신세를 많이 진 사람들이 주마등 같이 촥 지나가는데 다 잘해주고 싶습니다. 밥이라도 한 끼 사고 술이라도 한 끼 사는 그런 코로나 전국에 힘든 올 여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리차드 수만, 리차드 수만. 수만 형은 아직 뭐 나이가 칠십밖에 안 됐으니까 오십이 년생입니다. 저하고 같은 오자니까 수만 형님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이 사회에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그게 만수무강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서머 스페셜 리차드 수만 and 조주희 외신기자 아름다운 스토리, 지금까지 특종김기자였습니다. I'll be back.